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쪼꼬미 여러분. 오늘은 천사점토를 사용해서 죠르디 피규어 키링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아크릴 물감을 천사점토에 올리고 색이 고르게 퍼질 때까지 잘 반죽해주세요. 적당한 크기로 나눈 뒤 몸통을 만들어줄게요. 점토를 조그맣게 4등분한 뒤 다리도 만들어주세요. 알맞은 위치에 다리를 올려놓고 손과 도구를 이용해서 매끄럽게 다듬어주세요. 다른 포즈로 한 마리 더 만들어 볼게요. 몸통을 만들어주고 다리도 만들어주세요. 꼼꼼하게 잘 다듬어주세요. 죠르디 등에 붙은 게 버섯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노란색 물감을 섞어서 만들어줄게요. 얇게 밀어주고 반으로 접으면 간단하게 완성! 구부러진 모양도 내줄게요. 천사점토는 사인펜으로도 색을 낼 수 있어요. 검정색을 섞어서 눈을 만들어줄게요. 도구로 눈 위치를 먼저 표시한 다음 작게 굴려서 눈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크릴 물감으로 반짝이는 눈을 그려주고 입과 눈썹도 그려줄게요. 나머지 한 마리도 표정을 그려줄게요.
버섯을 붙일 위치를 표시해주고 물을 살짝 묻혀준 뒤에 잘 붙여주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구자핀을 위쪽에 꽂아서 위치를 표시해주세요. 다시 뽑은 다음에 접착제를 소량 묻히고 다시 꽂아주면 고정이 잘 돼요. 코팅제로 코팅도 한번 해줄게요. 고르게 발라주고 램프로 2분 큐어링 해주면 코팅 완료. 레진으로 키링에 달아줄 참을 만들게요. 하트 몰드에는 반 먼저 채워주고 큐어링 해준 다음 나머지 부분에도 레진을 채워주고 큐어링 해주세요. 구멍이 없는 파츠에도 비즈캡을 이용하면 오링을 달아줄 수 있어요. 완성된 참과 피규어에 오링을 달아줄게요. 체인을 달아서 키링 하나에 주렁주렁 달아줄 거예요. 열쇠고리 키링에 만든 피규어와 참을 모두 걸어주면 점토와 레진을 이용한 귀여운 키링이 완성됐어요. 통통한 죠르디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쪼꼬미 여러분, 오늘의 영상도 잘 보셨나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